이게 게임이야? 십삼 대 사? 여긴 지옥이야. 도망쳐. 말이 안 돼! 아 진짜 난 떨어질 곳이 없다고. 나는 십육 점 깎였어. 진짜 그 최악의 합이었어. 우리 인정해야 돼. 서로 앞길을 그냥 응원해주면서 갈길 가자고. 그러니까 따라오지 마. 다음 판 너네 승리해. 나도 이길 테니까. 뭐?
수비팀 승리.
아니 킬조이 뺏은 게 누군데 이 친구가? 아니 킬조이 지가 뺏어놓고서는 아, 이래도 되는겨? 눈물이 난다. 난 맞춰준 죄밖에 없어. 나 그냥 일 층 걸어가는데도 죽어야 돼 그냥. 어? 뭐 드론도 없고. 그렇다고 뭐 연막을 먼저 깔아주냐? 아니요. 피망을 먼저 써주냐? 아니요. 피연막이라서 지금 컨택으로 계속 공격 때 천천히 잘 했잖아. 연막 이 점 살려야 될 거 아니야. 간다! 왜 지지죠? 크라운님 나 진짜 슬퍼. 날 위로해줘야지. 아, 아 상대가 맞는 말이긴 했네. 너 틀릴 말은 잘 안 해, 크라운님이. 가자. 이번에 진짜 연패하고 들어갈 수 없어. 이대로 집에 갈 수 없어.
よろしくお願いします。
Hello.
お願いします。 Hello, hello, guy.
お願いします。
좋았어!
아군이 한 명 남았.
어! 육십, 육십!
한 명 남았습니다.
Let's try.
ケーオースパイクね。
아, 야, 여기! 백사, 백사!
Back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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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to C T back to C T last C T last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Plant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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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plant! Nice! 스파이크는 처음부터 내가 계속 스파이크였어, 이놈들아. 오멘이 안 들어!
네 위치는 파악됐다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이런 젠장!
처치 완료. 궁극기 준비 완료. 수류탄 투척. 섬광탄이다. 준비 중이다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타율이 mid가 좋긴 한데 mid 계속 당해주는데? 이때 나는 발걸음을 돌렸어야 됐다. 어?
제압한다. 한명지야.
좋아 좋아.
여기요.
섬광탄이다. 스파이크 설치 완료. 적을 제압한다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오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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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들어가는 아, nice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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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ice.
Nice! 또 mid to A 갈까? Mid가 진짜 개꿀이네. 얘네들 수비가 안 됨 그냥. Mid가.
파편탄이다. 라이프 투척. 스파이크 설치 완료. 덤벼봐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Nice! 가자! 제트 nice! 좋았어! 우린 좋은 합이야! 어? 인사성이 그냥 좋지가 않네. 어, 아, 뭐야? 아! 아, 진짜 큰일 났다! 천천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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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천천히. 굳이! 아이, 급한 건 쟤네야! 급한 건 쟤네야. 할 수 있잖아, 너희. 그래! 너무나 훌륭하고. 사이퍼, 어, 마이너스 칠십. 천천히 하자. Nice!
파편탄이다. 라이프 투척. 두명 제압.
아, 아, 아! 아! 저 혹시 팀을 위한 열심히 하겠습니다.
좀 버려줘. 섬광탄. 섬광탄이다. 적 처치. 두명 제압.
메이와 나카츠 나카츠.
잡았다. 궁극기 준비 완료.
젠장! 둘 다 팔십이라니 젠장 합치면 일 킬인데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이번엔 틀어막아야 돼. 기세 기울면 안 돼! 더 이상 떨어질 곳이 없어. 잘해보자. 어?
섬광탄이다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화면표현 진짜 안 돼. 아니 어떻게 계속 반대로 가지 이게?
십 초 남았습니다.
적 교전 중 사망.
스파이크가 설치되었습니다.
플래시.
섬광탄이다.
어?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아, 아 진짜 미치겠네. 그 피막 날라오면 임마 오메나 빼서 retake 같이 하면 되잖아. 왜 그냥 곧이곧대로 죽어줘. 이거 브리치가 내가 봤을 때 궁 아끼려고 하다가. 어?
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공격팀 승리.
오멘게 지지! 공격 때 스파이크 한 번도 안 먹고. 아니 한 번 먹었어. 그래 한 번 먹었어. 한 번만 먹었어. 오멘게! 얘도 다이아드 진짜 씨! 아 방금 코풍 코 풀었습니다. 방제 바꿔야겠다. 뭘 깨달아? 어? 깨닫긴 뭘 깨달아 씨. 골드 가자!
걸렸고. 아군이
눕 레즈 갭 지지.
수비팀 승리.
남들은 큐팩 타고 날라오면서도 헤드를 맞추네? 나는 큐팩 타고 날라가면서도 헤드를 맞는데? 어떻게 그렇게 정반대지? 라이엇! 어떻게 그렇게 정반대지?
Frank Barry.
아무리 억까가 너무 심하잖아. 난 날라가면서도 헤드 맞는데 쟤는 날라오면서 헤드를 때려!
Yeah, make it lit, make it lit, make it lit.
어, 어.
크라운님 혹시 tier가 What? 초월 일? 아니 그러면 제가 어떤 걸 말하고 싶어하는지 충분히 공감이 가능하지 않나요? 그죠? 이 팀을 위해 같이 일하는 모습과 제가 말해왔던 이 모든 거쳐왔던 이 과정들 이런 보면은 충분히 공감이 가실 거라 생각합니다. 다행입니다. 초월 일이면 뭐 다 그냥 굳이 내가 말 안 해도 충분히 공감을 할 수 있는데 저한테 왜 그러셨어요? 나 지금 많이 아픈데 안 그래도. 현재는 tier에 많은 변화가 생겼습니다. 궁금하시면 놀러오세요. 감사합니다.